샬롬, 주님의 평안을 빕니다. 삼월 십팔일 화요일 큐티 나누겠습니다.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제목으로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팔 절 말씀입니다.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혼인집에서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주인이 와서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와 수종들리라. 주인이 혹 이경에나 혹 삼경에 이르러서도 종들이 그같이 하고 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너희도 아는 바니 집 주인이 만일 도둑이 어느 때에 이를 줄 알았더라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하시니라. 베드로가 여짜오되 주께서 이 비유를 우리에게 하심이니까 모든 사람에게 하심이니까. 주께서 이르시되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이를 때에 그 종이 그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만일 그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남녀 종들을 때리며 먹고 마시고 취하게 되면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신실하지 아니한 자의 받는 벌에 처하리니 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아니하고 그 뜻대로 행하지 아니한 종은 많이 맞을 것이요 알지 못하고 맞을 일을 행한 종은 적게 맞으리라. 무릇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니라. 아멘. 다시 오는 주인과 그 주인을 기다리는 종의 비유를 통해 예수님은 다시 오실 재림의 때를 가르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부활 이후 아버지의 곁으로 가셨지만 장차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런데 그 때와 그 시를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예수님은 너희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당시 종들이 주인을 기다릴 때의 모습을 떠올리게 합니다. 허리에 띠를 띈다는 것과 등불을 켜둔다는 것은 언제나 깨어있는 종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아버지 곁으로 가셨지만 재림하실 때까지 예수의 영이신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세상은 우리를 잠들게 하려 합니다. 영의 사람으로 살지 못하게 하고 육의 사람으로 살게 만듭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때를 알 수 없으나 다시 오실 때까지 은혜의 말씀으로 우리가 살기를 원하시고 영의 사람으로 성령을 따라 사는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누가복음이 기록된 시기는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교회가 시작되던 시기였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예수님이 몇 년 안에 다시 오실 것이라고 스스로 생각하였고 그 시기가 지체되자 다시 오신다는 말씀은 빈말이었다고도 하고 언제 오실지 모르니까 말씀을 멀리하며 육을 따라 살아가는 삶을 선택하는 안타까움이 있었습니다. 다시 오실 것이니까 현실의 삶을 다 내팽개치고 다시 오시는 것만을 기다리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누가복음을 통해 누가는 다시 오신다는 주님의 말씀이 참되며 다시 오실 주님이 재림을 기다리는 종들에게 무엇을 원하셨는지를 다시 상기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예수님은 충성된 청지기의 비유를 통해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줄 자가 누구냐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무거운 짐으로 얼른 생각할 수 있지만 깊이 생각해 보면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를 위한 것이죠. 재림을 기다리며 살아가는 자녀들이 생명 안에서 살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한 예수님의 은혜의 말씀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맡기신 양식은 은혜의 말씀이고 생명의 말씀입니다. 은혜에 깨어있고 은혜 아래에 사는 깨어있는 종이 된다면 생명이 왕노릇하고 사단을 이기며 의의 길로 인도함을 받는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그러나 지혜롭지 못한 청지기가 되어 은혜의 말씀을 떠나고 진리를 왜곡하거나 다시 율법으로 돌아가거나 육과 율법 아래에 사는 잠든 종이 된다면 그 종의 삶은 사망이 왕노릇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은혜의 말씀을 늘 듣고 먹고 기도하고 찬양하며 주 예수와 동행하는 깨어있는 하나님 나라의 청지기가 되어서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 잠든 채로 신랑을 맞이하는 것이 아니라 절절한 사랑과 깨어있는 신부의 모습으로 우리 주님을 만나게 되는 축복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립니다. 깨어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립니다. 은혜의 말씀, 진리의 말씀에 깨어있게 하시고 영을 따라 인도함을 받는 오늘이 되게 하옵소서. 현실의 삶이 어려울 때가 있지만 깨어있는 자가 되어 항상 기뻐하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하며 오늘을 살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